제가 이번 주에도 개인회생 상담을 하면서 연체 3개월 이상 되고 나서 가야죠? 이런 질문을 두 번이나 받았는데요. 아무래도 개인회생 알아보시는 분들께서 연체가 시작돼야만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 있다고 잘못 알고 계신 경우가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. 개인회생 신청 자격만 되시면 연체가 시작되기 전에 가능한 한 빨리 개인회생을 신청하시는 것이 채무자에게 더 유리합니다. 어떤 면에서 유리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냐면요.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 채무라는 게 한번 증가하기 시작하면 갑자기 굉장히 급격하게 악화가 되거든요. 신용점수가 확 떨어지고 막 급할 때는 단기로 돌려막기도 좀 됐었었는데 이거 대출이 다 막히고 가족하고 친구들한테 잠깐 급한 데만 받고 바로 주겠다고 빌렸다가 못 갚고, 그러면 이제 관계가 안 좋아져서 심하면 형사 고소까지 들어가는 일도 있고요. 그런 경우에 이제 급하니까 제2금융권이나 사채까지 손을 대게 되면 이제는 그 이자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수준으로 막 날아오기 시작하니까 더 이상 버틸 수가 없게 돼서 아주 급하게 개인회생을 신청해야겠다라고 오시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급격하게 악화되기 전에 합리적으로 좀 현실적으로 본인의 상황을 검토해보고 이 개인회생이라고 하는 방법을 하루라도 빨리 선택을 하시게 되면 뭐 일단은 갚아야 할 채무도 최소화시키는 거고요. 무엇보다 본인의 인생을 좀 덜 꼬이게 할 수 있는 선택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또 한 가지 이유는 연체가 시작되기 전에 여유 있게 개인회생을 신청하게 되면 개인회생 신청서 접수 전까지 남아있는 자금을 좀 정리하면서 어느 정도 금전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연체가 시작되기 전에 개인회생을 신청하시면 신용카드의 한도가 아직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신용카드 한도까지 쓰실 수가 있거든요. 그럼 개인회생 신청할 때 청산가치로 잡힐 만한 사치나 낭비, 과도한 지출 이런 행동에 대해서 충분히 주의를 들으신 후에 정상적인 생활비 등의 용도 내에서 어느 정도 좀 넉넉하게 사용하면서 준비를 하시는 거죠. 실무상 그렇게 신청서 접수 직전까지 쓴 카드 대금도 회생채무로 넣어서 처리를 하기 때문에 개인회생을 준비하는 자금으로 쓰실 수가 있어요. 그게 실질적으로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더라도 사람이 심리적으로 그렇게 차근차근 따져보고 준비할 수 있는 건 준비하고 하면서 조금이라도 자금의 여유를 가지고 준비할 수 있다는 것은 상당히 큰 이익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연체가 시작되기 전에 개인회생 신청서를 접수하시게 되면 빚 독촉을 전혀 받지 않고 개인회생을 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